안녕하세요, 예조리카입니다. 오늘의 환연푸드는 누룽지, 삶은 계란, 그리고 구운 버섯, 김치입니다. Let's go! 보여드릴게요. 누룽지, 삶은 계란, 그리고 버섯 구웠고요. 김치입니다.
주어진 시간 속에서 같은 목적을 향해 함께 한다는 사랑과 해코 많이 닮.
나왔다, 진국이다. <laughs> 배 아픈 거부터 참았다는 거에 사랑의 방증이라고? 씻은 건가?
맞네.
야, 시다.
오, 그러네.
시네.
시네.
뭐 그대 뭐 지연이한테 주는 거 아닐까? 지연이?
지현님한테 주지 않을까?
나는 이제 현지 언니랑 방을 쓰잖아. 근데 언니도 아는 거야, 티셔츠 얘기를.
현지가?
와, 티셔츠 오랜만이다.
그거를 생각을 문득 나가지고 그때 또 생각을 했는데 그때 나 흰색이라고 지현이가 나 앞치마도 해줬잖아. 기억나? 설거지. 그리고 이거 원규 오빠 거야? 라고 그때 물어봤을 때도 그 전에 내가 막 오빠가 옆에 앉아있어서 또 막 묻히면 안 되지만 이거 되게 귀여운 옷이니까 막 이런 장난도 쳤던 것 같거든. 몰라, 내가 좀 하면 안 되는 말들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아.
에이, 근데 그걸 내 잘못이지 뭐. 우진 hi.
뭐야, 왜 안 보고?
우진 hi. <laughs>
대답이 없어?
아, 뭔가
왜지?
근데 그건 진짜 의도치 않았어.
저 나랑 있을 때도 안 줘.
버섯.
오늘은 진짜로 좀 안 좋은 것 같아. 아니, 왜냐면 원래 왔으면 먼저 인사를 했을 것 같거든.
것 같아서 나가.
그러니까. 아니, 우진님 오늘 뭔가 다운돼 있는 것 같던데.
뭔가 일어나자마자 그 모습을 보니까 기분이 좋지가 않았고 그래서 두 사람한테 인사도 못하고 그냥 물만 마시고 나왔던 것 같아요.
내가 오해하는 건가?
오해지, 우연찮게 만난 건데.
어디가?
어? 어디 가냐고?
응.
지현이한테 좀 갔다가.
와우! 갑자기 지현님한테 뭔가 올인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왜 그런 마음이 언제부터 생긴 거지?
누구세요?
딱 나왔다.
저요.
이게 뭐야?
선물이야.
진짜로?
나중에 봐.
뭔데? 향수잖아.
응, 내가 쓰는 거.
일로 와봐.
뭐야? 언제 샀는데?
예전에.
예전에 언제? 후드티 살 때 샀어?
예전에. 아니, 약간 제가 느끼기엔 이거를 지금 나에게 왜 주지 같은 그런 표정.
그렇긴 해.
약간 조금 거리감을 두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저는 좀 실망하기도 했어요.
아, 진짜?
어? 좋아하는 것 같던데?
더 이렇게 리액션 해주길 원했나?
그거 기대하면 안 되지.
내 말 그 말.
되게 귀여웠어요. 유식이가 운전하는 게 저보다 어려서 그런가? 뭔가 귀여워 보이고 그랬어요.
애기로 보이기 시작하는 매직 그거.
그러니까 점처럼 안 보이게 하고 싶었단 말이야. 나도 이렇게 크게. 근데
근데 내가 두꺼워서.
아니, 너가 넓어진다고 했잖아.
넓어진 거 아니야 이거?
뭐? 뭔가? 잘못 본 줄 알았어.
우와.
나도.
저 모노레일 떨어지면 어떡해? 안 떨어지겠지. 난 바다보다 산파.
날씨
일로 와.
둘이 안 깼어.
나 여기 젖어 있는데 여기 어깨? 여기 어깨가 젖어 있어.
너무 이거 너무 많이 젖었잖아.
아니 그 비가 옆에서 때려서 그래.
한쪽 팔이 다 젖은 거예요. 몰랐어요. 그렇게 젖은지 몰랐어. 나왔었던 것 같아.
안 흔들릴 것 같아. 유식 씨는.
어떻게 지금이라도 유턴해 어떻게?
정말 봤어?
안에 편지가 있는 것 같던데? 맞아?
몰라.
뭔데? 말해줘.
보면 되지 그냥.
원규님도 약간 새침한 구석이 있는 것 같아.
시점으로 돌아가서
시를 쓴 거 아닐까? 어? 왜 보자마자 왜 뭔데?
시처럼 적힌 노래 가사가 있었는데 저희가 사귈 때 되게 의미가 좋다고 같이 들었었던 노래였어요.
많이 듣던?
이게 진짜 이쁘다.
아래서 보는 가 더 예쁘다.
제가 옥상이어가지고 위에서 보는 것보다 아래서.
내가 그럼 잘 본 거네.
네, 맞아요. 갑자기 안 졸려요? 나 왜 이렇게 졸리냐?
가서 자야지.
누가 부었다고 할까봐.
누구야?
나.
김우진?
아.
오늘 아침에 나 원규 오빠랑 앞에 있었잖아.
응.
우연이라고.
근데 오빠가 인사도 안 했잖아. 뭔가 기분이 안 좋아 보이는 게 눈에 보였어. 내 눈에는. 원규 오빠도 보였나 봐.
내가 막 원규 형한테 싸가지 없게 하는 줄 아는데.
싸가지 없다라고 내가 말을 한 건 아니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응.
지연 언니 너무 화가 나. 이거 안 들어오는 거 자체가.
지금 봤을 때 유식이는 완전 현지한테 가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우리 사람들 없어가지고.
아, 그래?
응. 아, 피부 졸려.
우째 우째 어쩔 수 없어 이 불편함이.
아니야.
어차피 나 원규 형이랑 밖에 나가려고 했었어가지고.
미안해.
아니.
어디 갔다 왔어?
카페 갔다 왔어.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않을까?
내 마음이.
어떡해. 너무 힘들어 보여.
왜 이렇게 늦게 와? 어?
뭘 기다리고 있어?
오빠가 데이트를 나갔는데 누구랑 나간지도 알고.
너무 계획적이잖아.
나 제이야.
아니.
귤을 좀 갖고 왔고요. 먹어볼게요. 이걸 어떡해.
할 수 있는 거는 진짜 원규 오빠한테 얘기하는 거.
원규 형한테 또 뭔 얘기했어?
원규 오빠. 아니 그냥 원규 오빠가 제일 편해 여기서.
나이 차이가 몇 살인데? 삼촌인데.
원규 삼촌이랑 제일 편해.
<laughs> 원규 삼촌.
아니, 아무튼.
근데 민경이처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 게 가만히 있자니 그러면 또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것 같아. 계속 유식을 찾고.
퍼센트가 어떻게 돼?
아니 나는 그냥 지금 내 감정에 솔직해야 된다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
유식도 유식대로 하고 있는 거고 나는 그냥 보면 되는구나. 이 둘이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 오, 맛있겠다. 뭐죠?
근데 비 오는 날에 고기 좀 운치 있다.
오.
운치치 운치치.
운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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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치치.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베이컨 같다 뭔가.
잘 먹겠습니다.
엑스데이트 하나? 엑스데이트구만.
X를 제외하고 데이트하고 싶은 바로 문자로 보내주세요.
아, X 제외네.
매칭 결과가 나오지도 않았는데 내일 뭐 입을지 상의하재요. 너무 웃긴 거예요. 왜 이렇게 확
데님 입으셔, 데님. 지연님? 와, 제외할 듯? 갑자기? 일본 와서?
이제는 누가 좀 있어줬으면 좋겠어. 우리 같은 먹방이야?
<laughs> 좋아한다. 원규 좋아한다.
사실 문자를 줬다는 거는 내용이 막 엄청 좋다만 들어간 건 아니라고 저는 느껴졌거든요. 아직 나에게 마음을 다 전달하기에는 부족한 마음 상태고.
원규님이겠지?
우리 룸메였지.
오, 아니 다들 제외할 것 같아 일본 와서. 아, 유식 민경은 진짜 제외 안 할 것 같, 못 할 것 같아. 근데 또 몰라, 엑스데이트 때 완전히 결정이 될 것 같기도 하고.
나는 승용이 조금 흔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계속 현실 공격하면서.
네, 현실 공격하면서.
승용님은 안 그렇고.
나는 조금 거꾸로인데 유식이 오히려 틈이 조금 있어 보여.
난 유식이 틈이 없어 보이는데?
여진가?
조금 느껴져. 이게
진지하게 그런 얘기 안 했으면 좋겠다.
결혼에 대해서?
네.
아, 결혼하자 막 이런 느낌?
우리 결혼해야지 약간 이런 얘기 하는데 저는
와가지고 오빠한테 보낸 적이 없어.
야, 제외하고 싶은데 문자를 안 보내면 어떡해.
그래, 야, 그 자존심 굽히랬다니까.
아니, 자존심을 굽혀야 될 그 필요가 있나?
나는 오늘은 했어.
나가는 사람이
누군데?
헐! 아. 어? 지연님이랑 원규님이랑 나가? 대박. 헉! 아니, 우진님 어떡해?
난 거의 뭐 사실 나에게 묻는 거 아니야?
아니, 난 내가 이상한 거야.
그건 아니야? 아, 그래?
그러니까 형한테도 궁금했고.
나는
나 재영이랑 내일 데이트하는데?
그러니까 너네가 얘기해라. 내가 갈게.
오빠가 나가줘.
오케이. 괜찮아갖고.
지금 뭐 여기 원규님 방 아니야?
근데 여기 원래 누구 방이야?
원규님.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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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여기 앉아.
<laughs>
제가 나는 뭔가 나가서 제대로 그냥 마지막 정리?
그러니까 나는 그게 웃기다 좀 이해가 좀 안 된다는 게, 지금 너 내가 형이랑 얘기한다고 했었을 때 그걸 왜 굳이 데이트로 해야 되냐.
인사 같은 걸 하고 싶어. 오빠가 뭐 무슨 말 하는지 알겠거든? 이해되는데 그런 생각을 못했어. 계속 말하잖아.
근데 나는 너의 말이 조금 모순이라고 생각이 돼.
내가 잘못한 것 같아. 모순이네 완전.
화나? 내가 이 말을 하는 게?
아니? 화 안 나.
가 있어줄래? 지현아?
옆에 있을게. 안 보고 있을게.
왜 그렇게 했는데?
아까 얘기했잖아. 아까 민경이도 민경이의 입장을 정확하게. 근데 우리가 지금 같은 주제로 계속 얘기하고 있잖아.
계속 반복하네, 계속.
현지 언니 왜 골랐냐고.
아,
뭐야, 뭐야.
부담스러워.
현지가 흔들리고 있나?
아니, 아니, 절대 안 흔들려.
언니 진짜 그냥 안 나가도 돼.
아, 나 유식이랑 얘기하고 싶어.
혼자 아 그래, 그런 거면 나가게 해줄게.
그래서 뭐해 근데?
어?
아직도 얘기를 해?
오빠 지금 심신미약이야.
좀 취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승용 오빠는 봤어, 오빠.
뭘 봐 근데?
좀 취했어.
너 뽀뽀했어?
뽀뽀했어.
어이가 없어가지고.
민경인 줄 알아?
있는데 왜 안 나오는 거야 도대체?
유식 피곤해. 개 무서워. 안 와? 아. 약간 환승연애는 초반이 그냥 아무도 모르고 우리 시청자들만 알았을 때 그 도파민만 좀 재밌는 것 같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너무 상황이 심각해져. 좀 X들끼리도 심각해지고 뭐 다른 쪽으로도 좀 이렇게 이게 복잡 미묘하면서 또 이해가 되기도 하고 이게 좀 답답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냥 우리는 시청자로서 보면 되는데 이게 계속 마음이 요리 갔다 저리 갔다 계속 이입이 막 되다 보니까 이게 더 좀 심각해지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도 환승연애는 또 그냥 재밌게 보는 맛이 있으니까 18화도 재밌게 봤고요. 저희는 19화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눌러주세요. 아, 댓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